속보입니다. 오늘 새벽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가 들썩였습니다. 단 한 장의 문서가 낭독되기 직전 전 세계 기자들이 숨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국 대표단의 입에서 예상조차 못한 한 문장이 터져나왔습니다. 우리는 피보다 깊은 글자를 공유합니다. 그 순간 회의장은 폭발했고 칠십 년 넘게 끊어졌던 형제의 역사가 단숨에 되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몇 초 뒤 전 세계를 뒤흔드는 발표가 떨어졌습니다. 한우형제연방 공식 출범을 선언합니다. 이 모든 것은 새벽 사 시 타슈켄트의 차가운 공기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대한민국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시면 더욱더 강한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의 새벽 공기는 평소보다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해가 뜨기도 전인데도 회의장 주변엔 이미 무거운 긴장감이 또렷하게 감돌고 있었습니다. 한국과 우즈베키스탄이 드디어 초기 통합협정을 공식 발표하는 날, 그 상징적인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 전 세계 기자들이 새벽부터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도시의 공기와 달리 기자들의 셔터 소리는 예상 밖으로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서로의 눈빛 속에는 오늘 무슨 일이 벌어질까라는 팽팽한 긴장이 가득했기 때문이죠. 회의장 정문 앞에는 경호 인력이 일렬로 서 있었고 그들의 표정에서도 긴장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언뜻 보기엔 평온한 질서였지만 조금만 가까이 다가가면 모두가 숨소리까지 억누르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을 찾은 취재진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발표되는 이 협정이 단순한 경제협력이나 문화교류를 넘어 두 나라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 수도 있는 역사적 사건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분위기는 어느 순간 잠시 누그러지는 듯 했습니다. 해가 떠오르기 직전 옅은 햇빛이 회의장 유리벽에 스며들며 은은한 빛을 냈고 사람들은 그 빛을 바라보며 잠시나마 긴대를 풀었습니다. 마치 괜찮다, 큰 흐름은 이미 정해졌다라고 말해주는 듯한 새벽의 조용한 위안이었죠. 그러나 그 짧은 해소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국 대표단 차량 행렬이 멀리서부터 서서히 다가오기 시작하자 현장의 분위기는 다시 전기 스파크처럼 긴장감이 치솟았습니다. 기자들은 일제히 카메라를 들었고 경호원들은 무전기를 움켜쥔 채 움직임을 더욱 빠르게 재정비했습니다. 타슈켄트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모두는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단순한 하루의 시작이 아니라 두 나라의 칠십 년 넘는 인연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가는 첫문이라는 것을요. 한국 대표단 차량이 회의장 앞에 도착하자 그 순간 현장의 공기는 다시 한번 팽팽하게 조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차량 쪽으로 향했고 곳곳에서 들리던 작은 대화 소리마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 무거운 분위기 한가운데 자리를 지키고 서 있던 한 청년의 표정이 유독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우즈베키스탄 출신의 자파로프라는 청년으로 오랜 기간 한국의 전통문화와 언어를 공부해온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눈동자는 초조와 기대가 뒤섞인 채 말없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으로 굳어있던 그는 잠시 숨을 고르며 두 손을 가볍게 모아쥐었습니다. 마치 스스로를 다독이는 듯한 그 동작에는 오랫동안 간직해온 꿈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두 나라가 한 가족이 됩니다. 그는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속삭였고 그 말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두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의 속삭임을 듣지 못했지만 그 표정 하나만으로도 그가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렸는지를 알 수 있었죠. 이 짧은 순간 잠시나마 회의장 앞에 긴장된 공기가 부드럽게 풀리는 듯 했습니다. 자파로프의 감정이 주는 따뜻함이 현장의 냉기를 잠시 녹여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평온 역시 오래 지속되지는 않았습니다. 우즈베키스탄 행정 차량이 갑자기 회의장 측면 출입구 쪽으로 이동하자 경호원들의 움직임이 급격히 빨라졌습니다. 기자들도 그 방향으로 몰려들기 시작했고 그 순간부터 현장은 다시 어지러울 정도의 긴장감에 휘말렸습니다. 자파로프도 시선을 그쪽으로 돌리며 잠시 굳어섰습니다. 이 협정의 발표가 어떤 방식으로 낭독될지조차 극비로 유지되어 왔기에 예기치 않은 동선 변화는 모두의 심장을 다시 조여놓았습니다. 자파로프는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속삭였습니다. 제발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되기를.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두 나라의 새로운 시작을 향한 간절한 믿음만큼은 어느 누구보다 단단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고위 차량이 측면 출입구 쪽으로 이동하면서 현장의 긴장감이 다시 치솟자 자파로프는 자신도 모르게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순간적으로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통제선을 다시 정비하는 경호원의 목소리마저 날카롭게 들렸습니다. 모두가 무슨 변화가 생긴 것인가? 라는 의문을 품고 회의장을 주시하고 있었죠. 그 불안한 공기를 견디며 자파로프는 오래전부터 자신 안에 묻혀있던 한 조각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한국과 우즈베키스탄, 두 나라의 역사를 다시 잇는 근원이기도 한 기억 말입니다. 조금씩 정신을 가다듬은 그는 깊게 숨을 들이켰고 다시 주변을 바라보며 마음을 추슬렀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그리고 이 자리에 서 있는 모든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바로 고려인들의 역사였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강제이주로 시작된 아픔, 척박한 땅에서도 지켜낸 한글 교실, 김장문화, 그리고 노래 아리랑이 우즈베키스탄 땅에서 세대를 거쳐 이어져 왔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이 오늘의 협정 발표를 향한 길을 만들었던 것이죠. 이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 자파로프의 굳어있던 표정이 서서히 누그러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단순한 방청객이 아니라 그 역사의 연장선 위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고 있었습니다. 잠시나마 마음이 편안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회의장 쪽에서 갑자기 플래시가 연달아 터지는 순간 자파로프의 안정되던 호흡은 다시 흐트러졌습니다. 외교 대표단 일부가 갑작스레 일찍 이동하는 모습이 비쳤고 이를 본 기자들 사이에서는 협정문 문구가 바뀐 것 아니냐, 예정에 없던 절차가 추가된 것 같다는 속삭임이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자파로프는 다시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역사적 감동과는 별개로 이 협정이 가진 정치적 무게는 단 한 문장만 달라져도 모든 방향이 바뀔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잠시 두 눈을 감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것은 두 나라가 함께 걸어온 길의 결과입니다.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순간이 아닙니다. 그러나 눈을 뜨자마자 마주한 건 더 짙어진 긴장감이었습니다. 회의장 안쪽에서 누군가가 마이크 테스트를 시작하는 듯 웅하는 낮은 음향이 울렸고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 소리 하나에 집중됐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잊혀졌던 형제의 역사가 되살아났던 감동의 여운은 사라지고 다시 무언가 거대한 발표가 다가오고 있다는 예감이 현장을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장 안쪽에서 울린 저음의 마이크 테스트 소리는 사람들의 가슴을 조여오는 신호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자파로프는 그 소리와 함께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자들은 자리에서 몸을 조금씩 앞으로 숙였고 카메라를 든 손은 초점을 맞추기 위해 떨림을 억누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발표가 임박했다는 걸 누구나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었죠. 공기는 마치 비가 오기 직전처럼 무겁고 탁했습니다. 작은 기침 소리조차 크게 들릴 정도로 모두 숨을 죽이고 있었고 회의장 복도에서는 발걸음마저 조심스레 옮겨졌습니다. 긴장은 최정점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 유리창 너머로 아침 햇살이 스며들며 분위기가 살짝 누그러졌습니다. 어둠 속에 숨어있던 회의장이 따뜻한 황금빛에 물들자 사람들의 굳어있던 표정에서도 잠시나마 부드러움이 스쳤습니다. 자파로프도 그 빛을 바라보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래, 이 모든 걸 위해 수많은 세대가 버텨왔습니다. 오늘은 그 노력의 결실입니다. 햇빛은 작은 위로처럼 느껴졌고 그 짧은 순간만큼은 긴장과 불안이 한 걸음 물러나는 듯 했습니다. 취재진도 잠시 카메라를 내려놓으며 이 역사적 장소를 다시 살펴보는 여유를 가졌고 회의장 직원들조차 어깨를 가볍게 풀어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감정의 파도가 잔잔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평온은 너무 짧았습니다. 갑자기 회의장 내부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퍼지며 고위급 인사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순간 해소되던 분위기는 다시 바싹 긴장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기자들은 일제히 몸을 일으켜 카메라를 들었고 경호원들은 무전기를 통해 준비 완료라는 짧은 명령을 반복했습니다. 누구도 소리내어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의 몇 분은 두 나라의 미래뿐 아니라 이 지역 전체의 질서까지 바꿔버릴 힘을 가진 순간이라는 것을요. 자파로프는 손바닥에 땀이 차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마이크 앞에 선 보조 직원이 선언문을 들고 자리를 정리하는 모습이 보였고 그 한 장의 문서가 오늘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그의 숨은 거칠어졌습니다. 회의장 안에는 더 이상 아무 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 이제 곧 모든 것이 바뀐다. 그 때문인지 누구도 몸을 움직이지 않았고 그 숨막히는 정적 속에서 역사적 문장이 읽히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회의장 전체가 숨을 삼킨 듯 정적에 잠겨있던 그때 단상을 향해 조심스러운 발걸음 소리가 울렸습니다. 선언문을 들고 나타난 보조 직원이 마이크 앞에 서자 순간 곳곳에서 셔터가 번쩍이며 긴장감은 다시 최고조로 치솟았습니다. 자파로프는 자신도 모르게 호흡을 멈추었고 주변의 기자들은 의자 끝에 걸터앉듯 앞으로 기울어진 상태로 단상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마이크의 작은 잡음마저 심장을 흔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선언문 첫 문장이 천천히 낭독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과 우즈베키스탄은 상호 연방 통합을 위한 기본 합의에 서명한다. 그 한 문장이 울려 퍼지는 순간 숨조차 막히던 긴장감이 갑자기 풀리며 회의장 안에서 미세한 탄식과 울음 같은 소리가 묻어나왔습니다. 누군가는 입을 막고 고개를 숙였고 또 누군가는 눈가를 훔치며 옆 사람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자파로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가슴을 누르며 눈을 감았습니다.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한글의 기억, 고려인들의 아픔과 끈기, 자신이 배웠던 한국의 노래와 이야기들이 한순간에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이 짧은 시간만큼은 긴장 대신 진한 감동과 따뜻함이 회의장을 가볍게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평온은 오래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선언문 낭독이 절정으로 향하는 순간 단상 뒤편에서 우즈베키스탄 고위 참모 중 한 명이 예상보다 빨리 자리에서 일어나는 모습이 비쳤습니다. 기자들 중 일부가 이를 포착하고 재빠르게 움직였고 곧 현장에는 묘한 불안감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추가 문구가 있는 것인가? 예정에 없던 발표가 더 남은 건가? 속삭임은 빠르게 번졌습니다. 자파로프는 다시 몸을 굳혔습니다. 그의 손끝은 긴장으로 차갑게 식어갔고 방금 전의 따뜻한 감정은 다시 어두운 불확실성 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선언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단상 위 연설자의 표정은 조금 더 무겁고 진지해져 있었습니다. 문서의 마지막 장이 천천히 넘겨지는 소리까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자파로프는 직감했습니다.
이제 진짜 핵심이 나온다. 이 순간이 역사의 방향을 결정할 것이다. 그리고 회의장 전체가 다시 숨을 멈추는 가운데 단상 위 마이크가 조용히 다음 문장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선언문 마지막 장이 넘겨지는 소리가 울리자 회의장 안의 긴장은 다시 한번 절정을 향해 치솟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몸을 움직이지 않았고 숨을 들이쉬는 소리까지 또렷하게 들릴 만큼 모든 시선이 단상 위 연설자의 입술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자파로프 역시 손끝을 가늘게 떨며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연설자의 목소리가 다시 울려 퍼졌습니다. 두 국가는 상호 존중과 공동 번영을 바탕으로 장기적 연방 통합을 추진한다. 이 문장이 선포되자마자 회의장 곳곳에서 눈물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가슴을 움켜쥐는 소리가 들렸고 어떤 이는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흐르는 눈물을 그대로 흘려보냈습니다. 자파로프는 더 버틸 수 없었습니다. 그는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흐느끼듯 숨을 고르려 했지만 터져오르는 감정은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한 가족이 되는 거군요. 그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지만 그 떨림 속에는 세대의 시간과 사랑, 그리고 희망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긴장도 사라지고 회의장 전체가 따뜻한 공기에 젖어드는 듯 했습니다. 기자들도 언론인이라는 본분을 잠시 잊은 듯 카메라를 든 손을 낮추고 조용히 그 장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감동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분위기는 또다시 묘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단상 뒤편에서 움직임이 늘어난 것입니다. 우즈베키스탄 실무진 중 한 명이 새로운 서류를 들고 연설자 쪽으로 다가가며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었고, 이를 본 기자들이 다시 긴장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드는 모습이 곳곳에서 보였습니다. 추가 조항인가? 예정에 없던 발표가 또 있는 건가? 작은 속삭임이 다시 회의장 전체에 번져갔습니다. 자파로프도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따뜻하게 가라앉아 있던 그의 마음은 다시 조금씩 조여들었습니다. 연설자의 표정이 갑자기 더 굳어진 것이 그의 눈에도 분명히 보였기 때문입니다. 단상 앞 스포트라이트가 비추는 자리에서 연설자는 서류를 천천히 받아들며 잠시 숨을 고르더니 조용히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 짧은 정적은 마치 폭풍 직전의 무서운 고요와도 같았습니다. 자파로프는 다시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군요. 정말 중요한 말이 남아있는 겁니까? 그리고 회의장은 또다시 완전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마이크 위에 얹힌 연설자의 손가락이 아주 천천히 움직이며 다음 문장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설자가 새로 전달받은 서류를 조심스럽게 들여다보는 동안 회의장 안의 공기는 다시 숨막힐 정도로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자파로프는 손가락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반복하며 마음을 가라앉히려 했지만 그의 심장은 이미 그를 배신한 듯 거칠게 뛰고 있었습니다.
기자들도 카메라의 셔터를 누르려는 손을 허공에 멈춘 채 다음 문장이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짧은 정적은 마치 몇 분을 넘긴 듯 길고 무거웠습니다. 긴장은 앞서보다 더 깊고 더 날카롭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설자가 새 문서를 접고 뒤로 물러나고 한국 대표단 중 한 인물이 앞으로 걸어 나오는 순간 분위기는 한층 누그러졌습니다. 사람들은 의아함과 기대감을 동시에 품은 표정으로 단상 앞을 바라보았습니다. 한국 대표단의 수석 대표가 마이크 앞에 섰고 그의 표정에는 긴장의 흔적보다 오히려 확신과 따뜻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자파로프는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숨이 조금씩 고르게 돌아오는 걸 느꼈습니다. 대표의 정중한 인사와 잔잔한 목소리는 방금 전까지 뒤흔들리던 회의장에 잠시 평온을 불어넣고 있었죠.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구나라는 안도의 눈빛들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도 잠시뿐이었습니다. 한국 대표가 입을 열어 첫 문장을 말하자마자 분위기는 다시 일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우리는 피보다 깊은 글자를 공유합니다. 그 문장이 울려 퍼지는 순간 기자들의 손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즉석에서 무전을 치며 본국으로 내용을 급히 전달했고 회의장 뒤편에서는 작은 탄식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말 한마디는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두 나라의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선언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자파로프의 심장도 다시 크게 뛰었습니다. 한국 대표는 잠시 말을 멈추고 회의장 전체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어서 천천히, 그러나 매우 분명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한글이 우리를 하나로 묶었습니다. 그 순간 회의장 전체는 폭발하듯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박수와 울음 그리고 놀라움이 뒤섞여 폭풍처럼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강렬한 감정의 이면에는 이 말이 전 세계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라는 새로운 긴장도 고스란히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자파로프는 감동에 젖으면서도 알 수 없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의 손이 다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대표의 표정에는 아직 더 한 문장이 남아있다는 기색이 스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대표단의 입에서 한글이 우리를 하나로 묶었습니다라는 문장이 울려 퍼지자 회의장 전체는 마치 오래된 둑이 터진 듯 감정의 파도가 한순간에 몰아쳤습니다. 박수 소리는 점점 거세졌고 어떤 이들은 아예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환호하듯 손뼉을 쳤습니다. 자파로프 역시 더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흐느끼듯 울음을 삼켰습니다. 칠십 년 넘게 흩어지고 버티고 지켜온 고려인의 역사, 그 무게가 한 문장 속에서 풀려버린 것입니다. 잠시 동안 회의장에는 그 뜨거운 감동만이 가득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람들마저 손을 붙잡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새로운 시대가 오는구나라는 기대와 설렘이 공간을 채우며 긴장은 일시적으로 잔잔해졌습니다. 그러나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국 대표단이 다시 마이크를 잡았고 그의 표정이 묘하게 단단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파로프는 눈물을 닦으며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기자들은 이미 다시 카메라를 들고 렌즈를 날카롭게 단상 위에 고정했습니다. 대표는 서류를 천천히 내려놓고 회의장 전체를 둘러보았습니다. 마치 이 다음 문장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듯 그는 잠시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그 짧은 정적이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긴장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대표는 마침내 마지막 문장을 천천히 그러나 단단한 목소리로 읽었습니다. 오늘 이 순간을 기점으로 대한민국과 우즈베키스탄은 한마이너스우 형제연방의 출범을 공식 선언합니다. 회의장은 단숨에 폭발했습니다. 울음소리, 환호, 박수, 그리고 카메라 셔터가 섞여 거대한 소음처럼 퍼져나갔고 어떤 이들은 벅차올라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자파로프도 주변의 친구들과 함께 포옹하며 흐느꼈습니다. 평생 잃어버린 형제로 불리던 고려인의 역사가 이제는 당당히 하나의 국가적 정체성으로 되살아났다는 사실을 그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국제 채널들은 속보 자막을 띄우기 시작했고 각국 기자들은 본국에 긴급 전화를 걸며 혼란스러운 상황을 전달했습니다. 감동과 혼란, 환호와 경계. 모든 감정이 뒤섞인 폭풍의 한가운데서 자파로프는 단 한 가지 사실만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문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창밖을 바라보는 순간 타슈켄트의 하늘은 새벽의 빛을 완전히 품고 있었습니다. 마치 새로운 나라의 탄생을 축복하듯 부드럽고 뜨겁게 빛나고 있었습니다.